언더 한 번,
예, 드라이브 한번.
백드라이브, 백드라이브 한 번.
백드라이브, 백으로만.
아, 그 다음에, 아, 왔다 갔다.
아, 이거 한 번, 이거 한 번, 이거 한 번, 이거 한 번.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어, 반대, 반대, 반대.
아이고, 아이고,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아, 공 주면서 다시, 다시.
꼬였어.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60.
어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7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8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0.
어, 어,
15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꾸 오른쪽에 나와 있는데? <laughs> 오른발이.
오른손이? 오른발이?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있어도 돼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진짜로 여기서
근데 공격 상황일 때 이래도 되는데, 수비 상황일 때
수비할 때도 그래도 돼요.
이렇게 나와도 되고, 이걸 못 봤잖아요.
예. 해도 돼요. 그리고 이거 유연성만 있으면은 내가 이렇게 잡아도 여기 잡을 수 있어요.
유연성이 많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더 앞으로 나가는 스윙이 더 빨라요.
아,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면은 그렇죠, 그렇죠.
앞에서 잡아줘야 되잖아요. 맞죠?
앞에서 잡든 옆에서 잡든.
아, 옆에서 잡아도 이 상태로 잡는다고요?
옆에서 잡고 땅, 땅.
힘을 못 받을 것 같은데?
얘를 틀어 놓으니까 얘가 앞으로 이게 팔에 나가는 거보다 들어오는 게 더 빠르잖아요?
네.
얘가 약간 안으로 이렇게 뭉쳐 이렇게 있으니까 우리가 신체적 구조가 이렇게 있진 않잖아요, 사람이.
아, 있으니까. 예, 예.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왔으면 이렇게 나오는 게 스윙이 더 빨라져요.
스윙이 더 빠르다?
음.